안녕하세요. 대무제쇼의 난 전문 방송 난 알아요의 선생 이철입니다. 오늘은 어, 난알아요, 넌 몰라요. 그래서 저한테 그 유튜브에서 댓글로 질문해 주신 분들에 대한 답변을 드리는 어, 시간이고요. 어, 질문이 제가 이제 급한 것들은 댓글을 가끔씩 달긴 해요. 어, 근데 그 중에서 좀 중요한 거나 아니면 댓글 안, 미처 못 단 것들, 그런 것들은 제가 이렇게 어, 설명을 해드리는데요. 첫 번째는 호접란 새순 잎이 찢어진 채로 나와요. 이게 참 되게 어려운 부분인데요. 어, 호접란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 예를 들어드리면 이렇게 잎이 찢어진 경우 있죠. 이렇게. 그죠? 이게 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지금 보면 이렇게 갈라지, 여기 갈라지죠. 이렇게 갈라지는 건데, 호접란 잎이 찢어진 거는 첫 번째는 물리적으로 잘못해서 이렇게 부딪히든가 이렇게 찢어지는 경우가 있고, 그러지 않고 가만히 놔뒀는데 이런 형태로 이렇게 벌어지고 여기도 찢어지는 경우 있죠. 이런 경우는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집이 너무 건조해서, 너무 건, 계속 건조하잖아요. 그래서 밑에 화분에 어, 수분기가 있고 물기가 있어도 너무 건조하게 되면 이런 찢어짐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생기고, 두 번째는 물 주는 거 있죠. 물을 줄 때 너무 많이 말렸다가 주게 되면 잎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잎이 지금은 얘는 지금 물이 굉장히 마른 상태예요. 그죠? 저도 마른 상태니까 여기는 그나마 난데, 그죠? 원래 정상적이면 더 두꺼워야 되는데 얇죠. 그럼 얘가 이 잎의 육질이 물기가 다 빠지잖아요. 빠졌다가 다시 물을 많이 주죠. 그럼 이게 반복이 되면 갑자기 안에서 팽창이 되면서 벌어지면서 찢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찢어지는 현상이 생기고, 이 두 개 다 물하고 관련이 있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어, 집이 너무 건조해서 잎이 찢어지는 경우 있죠. 이런 경우에는 밑에다가 수반 같은 데다가, 그죠? 물을 좀 놓는 거죠. 놓고, 예를 들어서 이런 수반에, 수반에다가 물을 좀 채우고, 분을 그대로 놔두면 습이 많이 차니까 그게 뭐 돌이나 이렇게 얹어 갖고 위에다 얹어 놓는다든지 아니면 다른 걸 놓고 이렇게 얹어 놓으면 물기가 이렇게 올라오니까 그건 막아줄 수 있고, 두 번째는 물을 많이 주면 죽는다 그러니까 특히 호접란 같은 경우는 이게 이렇게 물이 없어서 말랐다가 뿌리도 뿌리하고 잎이 말랐다가 수축했다가 다시 이렇게 팽창되는 게 굉장히 커요.
그래서 뿌리 같은 경우도 너무 말랐다가 물을 주면 완전 바싹 말랐다가 부풀면서 사람 우리 갑자기 살찌면 이게 뭐죠? 트죠. 이렇게 트는 것처럼 터버려요. 그 사이로 병균이 들어가서 병에 걸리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농가에서도 보통 보면 저온 처리할 때 물을 많이 안 주거든요. 말렸다 물을 주는 스타일을 그때 큰 잎들이 보면 이렇게 찢어지는 현상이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물을 너무 말리지 말고 약간 뽀송뽀송한 정도 되면 다시 물을 주면 어, 그런 현상이 적어지고, 지금 질문해 주신 분은 새순이 잎이 찢어진 채로 나왔다는 건 저도 잘 그런 경우는 잘 못 봤는데 아마 이것도 물관리나 어, 어떤 그 습도가 건조해서 생겼다고 생각하니까 그거 좀 주의해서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찢어졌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이렇게 상처가 나 찢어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지금 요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라면서 그렇게 이렇게 끝이 이렇게 찢어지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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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지는 현상이 있다. 그래서 문제 안 되는데 이런 경우 있습니다. 노랗게 변하면서 먹어 들어가면서 찢어지는 거는 반드시 뿌리를 확인하셔야 돼요. 아마 뿌리가 너무 습해서든 뭐 어떤 그런 이유 때문에 뿌리가 썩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럴 경우는 반드시 다시 어, 뿌리, 뿌리, 죽은 뿌리 다시 다 제거하고 그 다음에 다시 살려 그 새 식재에다가 다시 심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토분에 수태로 심어져 있는 로디게시 잎이 약간 누렇고 지저분해요. 근데 로디게시가 만약에 제가 두 개를 갖고 왔는데 얘는 보면 일반 로디게시죠. 아주 새파랗죠. 얘는 무늬종이긴 한데 약간 색이 탈색이 됐죠. 근데 이거는 노랗게 된다기보다는 이런 경우는 뭐냐면 얘는 지금 온도가 떨어져 갖고 십 도에서 구 도 이렇게 떨어진 데 놔뒀더니 뻘겋게 되고 노랗게 변하고 이런 게 있고, 이거는 온도가 좀 좋은 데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예요. 근데 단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어, 파란 경우에는 꽃이 달림이 좀 적겠죠. 그리고 지금 이, 지금 이 정도처럼 이제 온도가 많이 떨어진 경우에는 꽃 달림이 좀 더 많을 거고, 근데 질문해 주신 거는 이런 부분인 건지 아니면 음, 수태로 심어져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과습일 경우도 있어요. 과습일 경우에 뿌리가 나가서 노래진 경우도 있으니까 뿌리 반드시 체크해 보시고, 그게 아니면 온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온도가 십 도, 로드게시도 어, 덴드로비움에서 어, 계통이지만 아주 저온은 아닙니다. 그 노빌 타입이나 뭐 긴기아닌처럼 아주 저온이 아니기 때문에 십 도 이상은 좀 유지를 해 주셔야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파피오 꽃대가 나온 지 한 달 넘었는데 계속 봉오리 상태입니다. 동양인 집 실내로 들였는데 햇빛이 부족일까요? 아, 햇, 파피오는 원래 반그늘이나 그늘에서 크는 자라기 때문에 햇빛을 충분히 하지 않아도 꽃대 나오는 건 지장 없는데요. 그, 그 다만 실내로 들였을 때 파피오는 지생난이에요. 땅에 뿌리를 두고 사는 난이기 때문에 건조하면 꽃이 떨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그 물 주는 거 너무 건조하지 않게 해주시는 게 첫 번째고, 지금 말씀하시는 요지는 어, 봉오리 상태가 너무 오래 간다 그러죠? <laughs> 오래 갑니다. 파피오 굉장히 오래 갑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피는 데까지 두 달, 석 달 걸려요. 그러니까 기다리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버려진 호접란 데려와서 뿌리 털어서 말리고 심으려 하는데 수태나 바크 중에 뭘로 심어야 할까요? 이거는 이제 화분 상태에 따라 틀려요. 그리고 나는 뿌리를 막 이렇게 나오게 키우겠다 그러면 망분 같은 거로 키우면, 망분, 이런 망분이나 구멍난 토분 있죠. 이런 나무분이나 이런 데 키우실 때는 바크든 수태든 상관이 없어요. 대신에 어, 수태로 심을 때는 너무 꽉 해도 안 되고 헐렁해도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보시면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수태를 좀 제가 짤게요. 짰죠? 짜서 이렇게 꽉 누르면 이건 문제가 되죠. 떡진 상태가 되니까. 그래서 지금 제가 보는 거는 손으로 잡았을 때 이게 어느 정도일까요? 이 정도면 눌러서 계란 정도, 정도 눌렀을 때 안 깨지는 정도나, 아니면 치약 우리 짤 때 있죠? 꽉 누르면 짜지잖아요. 근데 그 정도가 아니고 눌렀을 때 치약이 안 나오는 정도, 그 정도, 어, 그런 정도 아, 악력이죠. 압력으로 해서 심으시면 되고, 근데 대신에 이제 분이 이렇게 크잖아요. 이렇게 많이 커지면 수태 안 쓰시는 게 좋고 바크를 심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키우시는 분이 어떤 스타일로 키우고 싶은지에 따라서 정해주시면 되는데, 어, 바크를 쓸 경우에는 육에서 구하고 구에서 십이 밀리미터 정도 있죠. 중립하고 소립을 중간 정도 섞든가 아니면, 어, 중립 정도 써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쓰시면 되고, 이거는 뭐, 어, 결론은 두 개 다 써도 된다. 근데 화분은 수태는 너무 크면 안 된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력이 좋은 호접란 잎 가장자리에 꿀처럼 끈끈한 액체가 이슬처럼 맺히는데 해충 분비물일까요? 이거는 참 어려운데요. 만약에 잎 뒷면에 이렇게 상처가 있고 벌레가 먹은 부분 있잖아요. 뒷면에 벌레가 막 먹어 있어서 나, 이렇게 꿀 같은 게 생겼으면, 어, 곤충이 그 해를 입히니까, 그죠? 충격 때문에 얘네들이 살려고 이제 그런 진액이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한데, 사실 호접은 전 그런 경우는 못 봤어요. 그것도 꽃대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어, 일단은 벌레가 없다면 아마 생장이 너무 좋아서 그럴 수도 있는 거고, 만약 벌레가 있다면 뒷면에 분명히 보면 어떤 벌레가 먹은 흔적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상황을 바-, 보시고 판단하셔야 되고, 만약에 벌레가 있으면 약을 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지 않으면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그거는요. 근데 호접란이 아마 그 향기 있는 호접이나 그정 그런 거는 그럴 수가 있는데, 일반 호접에는 대부분이 그런 경우 없어 갖고요.
음, 아마 되게 성장이 되게 너무 좋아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그리고 반다를 구입해서 이 부분은 수태가 완전 마를 때 다 마를 때마다 물을 줬는데 잎이 하나하나 노랗게 변하면서 떨어져요. 어, 이런 건 제가 직접 안 봐갖고 되게 판단이 어려운데, 반다 같은 경우는 건조함에 되게 강하긴 해요. 근데 어, 수태로 만약에 심어져 있으면 물이 너무 그, 그 이게 반다가 대형종인지 아니면 소형종인지 교배종인지에 따라 틀리긴 하는데, 반다 잎이 노랗게 하나씩 떨어지면 수분이 좀 부족한 거니까 수분을 어, 좀 물을 좀 더 주는 주기를 좀 좁히면 되는데, 수태로 되어 있으면 <clears throat> 뿌리가 썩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수태로 되어 있으면, 아니면 저희 농원에서 어린 반다 갔을 때 수태로 되어 있었으면 보낼 때 어, 뿌리 내림이나 아니면 흔들리지 말라고 이렇게 넣어줬으니까 그거 뽑아서 굵은 바크로, 사실 반다는 식재가 이렇게 필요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통기가 잘 되는 화분에 굵은 바크로 채워서 꽉꽉 누르지 말고 헐렁하게 채우면 돼요. 그리고 물을 좀 자주, 신, 자주 주는 쪽으로. 그래서 삼 일이나 사 일 정도에 줘도 어, 잘 마르는 그런 정도로 심으셔갖고, 어, 키우시면 아마 노란 잎이 떨어지는 건 적을 거고요. 혹시나 안에를 꺼내서 봤는데 뿌리가 상했다. 그거는 물이 과습해서 그런 거니까. 그건 또 경우가 틀리죠. 그런 경우 좀 말라야 되고요. 근데 지금 보시면 과습은 아닌 것 같아요. 완전 마를 때마다 물을 줬다는 거 보면 건조해서 그런 것 같긴 해요. 근데 수-, 말씀드린 것처럼 수태는 물을 자주 주면 썩기 때문에 바크를 옮겨서 다시 한번 키우시는 게 어떤가 어, 그, 그 조언을 드립니다. 끝으로 막실라리아, 막실라리아가 종류가 많은데 아마 tenuifolia 일반적인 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 이상은 없는데 왜 벌브가 안 생길까요? 그러면 벌브는 어떤 경우냐면 새순은 분명히 나와 있을 거예요. 제가 장담합니다. 새순은 나와 있는데 지금 상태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게 막실라리아 중에서 이제 variabilis하고 좀 소형종인데 하긴 하나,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벌브가 굵죠. 그죠? 그리고 여기 올라와서 이제 이렇게 굵어지죠. 그러면 잎이 이렇게 얇게 나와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날씨가 서늘해지면서 겨울이 될 때 십이월, 일월 달까지 계속 통통해져요. 그래서 곧 벌브가 형성이 될 겁니다. 근데 만약에 지나도 형성이 안 되면 그것도 둘 중에 하나예요. 물이 너무 부족하든가, 그리고 아니면 뿌리가 썩었든가. 막실라리아를 대부분이 보니까 막실라리아가 물을 잘 먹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잘 커요. 근데 대부분 실패하시는 분들 보니까 흙에 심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거 안 되고요. 두 번째는 막실라리아가 이렇게 있는데 화분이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안에 습이 계속 돼서 물을 주면 뿌리가 썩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물을 못 먹으니까 벌브를 통통하게 할 때까지 수분이 부족한 거예요. 뿌리가 없으니까. 그래서 일단 화분 상태에 있는 뿌리 상태를 보시고 뿌리 상태도 정상이고 분갈이도 정상이었다. 그러면 좀 약간 지금, 그리고 아마 더운 곳에 있어도 벌브는 형성이 되거든요. 더운 거 떠나서. 그리고 막실라리아를 키울 때 분명히 제가 밤낮 온도차가 있어야지 꽃이 핍니다. 그래서 베란다나 아니면 거실에서 창가 있죠. 약간 싸늘한 곳, 창가에 가까이 주셨을 거예요. 그렇게 주셨는데도 벌브가 안 생겼다면 좀만 더 기다리면 점점 점점 이렇게 통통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백 퍼센트 통통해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완전히 이렇게 통통하지 않고 조금 더 작아지는 경우 있어요. 이제 이런 경우는 수분이 부족하든가 좀 양분이 부족한 경우이니까 그건 유의하시고. 그래서 제가 오늘 질문 한 몇 가지 되는 거를 이렇게 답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이렇게 해주시고, 어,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면, 얼마 전에 댓글에 알코올을 사용했는데, 저는 알코올로 관엽부터 시작해서 다 테스트했어요. 꽃까지 테스트했는데 문제가 없었는데, 해피트리라는 관엽식물이 있습니다. 관엽식물에 음, 당연히 벌레가 있어서 뿌리셨겠죠. 근데 뿌렸는데 그 잎이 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도 그분, 그 댓글 주신 분한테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은 알코올을 뿌릴 때 어린 새순, 관엽식물의 어린 새순은 조심해야 되겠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 영상을 보고 집에서 어, 저는 이렇게 했는데 틀려요 선생님은 된다 그랬는데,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거 질문이나 댓글 주시면 많은 분들한테 좋은 정보가 공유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올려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난 알아요, 넌 몰라요 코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